아, 웃으면서 말을 하라고?
<laughs> 잘하시는. 무슨 대화를 하고 계신 거지?
너무 즐거워 보여. 근데 지금 완전 잘하고 계세요.
아, 그래요?
네, 저희 뒤에서 너무 잘하시는데.
하하.
가까이 가세요?
네.
웃는 거 말 잘한다.
그림자 괜찮아요?
가, 완전 가까이 이것만 찍으면.
아니요.
아.
우리가 우리가 이걸 쳐다봐도 될 것 같은데.
그림을 또 저렇게 이쁘게 그려오셔가지고.
음.
한번 웃을까요?
우리 아예 들어가서 그냥 신발 신으셔도 되거든요.
아, 그냥.
네, 그냥 아예 안쪽으로 앉아볼까요?
아,
아니요, 혹시 눕는 것도 괜찮으세요?
네.
응.
누워서 우리 그러면 낙서하는 느낌 먼저.
지나가도 돼요?
네. 두 분 그냥 냅두면 알아서 잘 논다.
응.
평소에 두 분 뭐 하세요?
평소에요?
네, 데이트 같은 거 하실 때.
영화 같은 거.
영화 좋아하세요?
네.
네. 마주보고 웃어볼까요? 어, 예뻐요, 예뻐요. 예쁘다, 예쁘다.
괜찮으시야? 와, 이거 진짜 오랜만이야.
와, 이거 초등, 이거 유치원생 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유치원생이나 하는 걸 시키고.
우와.
내가 잘못했네.
내 수준에 딱 맞았어.
어, 갔다가 하는 거 아니었어?
아, 다 와서.
한번 가.
다 와서.
아, 갔다 와. 미안해.
저 지나다녀도 돼요?
네, 전 그냥 막 찍을게요.
좋다.
너무 잘한다.
한 번만 더 할까요?
한 번 더, 한 번 더. 돌아봐.
좋다.
너무 잘한다.
네, 그쪽에서 예쁘죠?
와우. 오, 잘 분다.
나 잘해. 아, 이거 나한테 오잖아.
<laughs> 이번엔 한번 톡톡 터트려 볼까요?
아, 네네.
터뜨려야지.
어, 너무 예쁘다.
살살? 오케이, 살살.
살살 훅 불면은.
오, 좋다.
오, 저기 잘.
마주보고 안아볼까요? 콩. <laughs> 왜 어색 불 부끄러워. 예뻐 예뻐. 혹시 네. 남성분 힘드시겠지만 아예 들어 올리시.
네. 네네.
<laughs>
엉덩이 아래로 드는 게
응,
엉덩이 아래로
옷이 안
응, 응,
들어야 돼.
망가질 거예요.
응. 네네. 어, 어, 예뻐, 예뻐요. <laughs>
자기가 <laughs> 우리 군인이잖아.
할 수 있어. 힘드시면 참으세요.
<laughs> 견뎌.
우리 그 상태로 한 번만 삼백육십 도 돌아볼까요?
아, 이렇게?
네, 네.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예뻐, 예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어, 예뻐, 예뻐. <laughs> 저 됐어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어, 예쁘다. 우리 두 분 그냥 꽃 예쁘게 들고 있다가 한번 그냥 던지는 거. 그 던지면서 꽃을 쳐다봐 주시면 돼요.
갈까요?
하나, 어, 어. <laughs> 오.
하나, 둘, 셋.
어때요?
예뻐요.
됐습니다.
고정해주는 거.
오, 예뻐, 예뻐. 이쪽 보고 한번 볼게요. 네. 약간 폭소, 폭소.
<laughs>
어.
우리 꽃으로 가리고 뽀뽀 한번 해볼까요? 안 보이게. 아, 예뻐, 예뻐.
어, 더, 더 앞으로? 네, 떨어져 있다가 할게요.
예쁘다.
네, 됐습니다.
됐습니다. 이- 이동할까요?
이동할까요? 서로 머리 정리 한번 해줄까요?
그림이다. 기대셔도 될 것 같고, 편하게. 음.
거기서 조금 쉬, 잠깐 쉬시는 느낌으로 기대셔도 되고 아니면 거기서 무릎 베개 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
나도 내가 누워?
<laughs>
있잖아.
왜 이렇게 기댈까? 아, 예쁘다.
응?
기대.
아니?
기대봐.
내가 기대면은 고개 고개 이렇게 돼.
기대봐.
그럼 이거 호러, 약간 호러잖아.
우리 해는 없지만 해 한번 가려볼까요? 앞쪽으로 해서.
아.
네네. 한 번만 하시면 돼요. 네, 좋아요. 지금 손이 아주 어색하시거든요?
네.
<laughs> 야, 이, 이런 식으로. 네, 네.
아.
네, 좋아요, 좋아요. 걷는 걸 찍을 건데 여성분이 앞쪽에서 우리 남성분 끌면서 이렇게 가는 거를
네. 아, 해가 뜨니까 눈뽕 주의하세요.
<laughs> 구경도 하시고 서로 얼굴도 마주보고 꽃도 보고 하면서 걸으시면 돼요.
따라와.
우리 거기서 약간 신나게 이렇게 뛰면서 그 뭔지 알죠? 아, 잠깐만. 그 약간 폴짝폴짝 뛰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아까처럼 우리 너무 나란히 걸으면은 한 분이 잘 안 보이거든요. 조금 네네 그런 식으로.
잠깐만. 어떻게 뛰라고? 잠깐만, 다시.
<laughs> 그냥 신남을 표현해 주시면 돼요. <laughs> 준비되셨나요?
네.
완보 됐어요?
예.
시작! <laughs>
잠깐만.
아, 예뻐!
아니.
너무 예뻐요.
아, 그래요?
네. 이렇게 하면 너무 편하네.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결혼하신다고.
혹시 스튜디오 명함 같은 거 있어요?
그 아직 없어요. 이제 막 시작하는.
번호는 드릴 수 있습니다.
아니, 내 생각인데 그냥.
그, 거기서
아, 맞아요.
돌아오시면 됩니다.
안 돼. 저분들 지금 두 분 너무 예쁘다고 저희 연락처 따가셨어요.
아, 진짜.
감사해요. <laughs>
모델의 중요성.
어.
저야말로 갑자기 막 디엠 드렸는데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너무 감사했죠.
어, 어, 어.
너무 훈훈한데?
감동.
나, 나 없어질 것 같은데?
와, 너무 예쁘다.
이게 각도가 괜찮은가요?
아, 지금 괜찮아요?
여기 햇빛이 너무 예쁘다.
내 코어 힘을.
<laughs> 코어를 여기서.
실어놨어.
<laughs> 저 가까이 가도 돼요?
네. 저 칠 호예요.
싫어. 꽃을 위로 한번 들어볼까요? 네, 지금 예뻐요.
어디, 어딜 봐야 돼?
<laughs> 꽃, 잠깐 꽃 보셔도 되고.
아,
눈 아프세요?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요?
네네.
그냥 편하게 잠깐. 우리 머리 한번 쓸어 넘겨줄까요?
여기.
우리 여성분이 손 들어서 남성분 얼굴 한번 만져줄게요.
네. 어머나. 여기 이렇게 있네?
네네, 좋아요, 좋아요. 근데 우리 팔꿈치 살짝 굽혀서 어, 앞, 어, 네, 지금 좋아요.
뭔가 그대로 일어나서 요렇게, 이렇게 마주 보는 건?
어떻게?
그대로 일어나서.
<laughs> 어, 예쁘다, 예쁘다.
좋다.
우리 여성분이 좀 더 장난치듯이 얼굴을 좀 들이밀어볼까요? 아. 어, <laughs> 좋아요, 좋아요. 어, 예쁘다. 좋아요.
네, 됐습니다.
우리 남성분만 가르쳐볼까요? 그 상태로 시선 여기 카메라 봐볼게요.
짱구 디렉팅 좀 해줘. 어? 끝났어? 이렇게 숙이고 있다가 뿅 하고 올라오는 거야.
마주보고.
어, 나 지금 인간 짐벌이야. 제발 잡아. 제발 부탁이야. 제발.
우와! 장군 일어났어. 나는 약간 그럴 것 같아. 장군 일어났어.
두 번 마주 볼까요? 마주 보면서 걸을까요? 좀만 가까이서 얼굴 붙여야 돼요. 그렇죠.
우와! 예쁘다, 예쁘다. 우리 그 상태에서 여성분이 남성분 목으로 팔을 둘러볼까요? 음. 어, 좋아요, 좋아요. 예쁘다. 음. 오, 좋아요, 좋아요. 예뻐요.
Good.
그냥 자연스럽게 걸어가시면서 한 번만 돌아봐 주세요. 저 지나가고.
탭 반대편에서.
아, 차가 많이 오네.
아, 빡세네.
남성분 코에다가 아이스크림 좀 묻혀줄까요? 아. 잠시만요.
네.
네, 시작. 움직여야 돼요. <laughs>
가만히 있어도 자꾸 웃음이 나 생각이 나. 자기 전에도 나 베개 끌어안고 혼자 말을 해.
그대 뭘 좋아해요? 그대 맘속에 난 어때요? 그대 때문에 매일 내 하루는 oh,
Beautiful day. 내게 왜 이리 설레죠? Beautiful day.
내 맘 왜 이리 떨리죠?
쉽게 잠들 수 없겠죠.